따라서 오늘 말씀드린 액상과당, 즉 음료수를 현명하게 먹는 3가지 방법은요. 안녕하세요, 차다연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저를 살찌우게 하는 음식 4가지 중 하나가 음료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사실 웬만하면 안 드시는 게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긴 합니다. 하지만 현대사회를 살면서 음료수를 안 마신다는 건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여름에 이 음료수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요. 왜냐하면 여름은 아무래도 땀이 많이 나고 갈증도 많이 생기는 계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액상과당, 음료수가 안 좋다는 건 너무 잘 알지만 가끔 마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료수의 시원하면서 상큼하고 톡 쏘는 맛이 계속 생각이 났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경험하면서 깨달은 액상과당, 즉 음료수를 현명하게 먹는 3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차 마시기입니다. 사실 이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음료수 대신 차를 마시는 게 건강적인 면에서나 멘탈적인 면에서도 훨씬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차도 일종의 음료수라고 생각합니다. 차를 건강한 음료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차를 고르는 저만의 팁이 있다면요. 저는 한 가지 차만 마시지 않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맛이 있는 멀티팩으로 차를 구매합니다. 그래야 질리지 않고 이것저것 다양하게 마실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사실 여름에는 이 뜨거운 차를 마시기가 다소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얼음을 조금 넣어 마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페퍼민트 차는 상쾌하고 시원한 맛이 나고요. 이 로즈힙이나 캐모마일은 상큼한 맛이 납니다. 이렇게 다양한 차를 마셔보시면서 본인에게 맞는 차를 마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소 번거롭다는 것이 단점인데요. 그렇긴 해도 시중에 파는 음료수보다 사실 이렇게 마시는 것이 갈증 해소도 될 뿐만 아니라 죄책감도 안 드는 방법인 거죠.
두 번째는요, 탄산수 마시기입니다. 사실 차를 마시는 것으로 부족한 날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탄산을 좋아해서 그 특유의 톡 쏘는 맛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특히 여름에 힘들고 지칠 때 이 목을 끓는 알싸한 탄산이 생각나곤 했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마시고 싶은 탄산음료는 콜라나 사이다입니다. 하지만 콜라나 사이다는 아시다시피 건강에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탄산이 그립다면 탄산수를 마셨습니다. 탄산수는 콜라나 사이다에 비해 비교적 첨가물이 덜 들어가기 때문에 건강적인 면에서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탄산이 너무 마시고 싶을 때는 플레인이든 레몬이든 라임이든 좋아하는 맛의 탄산수를 찾아서 마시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액체와 함께 탄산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탄산에 대한 욕구가 잠잠해집니다. 세 번째는요, 반만 마시기입니다. 차와 탄산수도 다 싫고 그냥 시중에 파는 음료수가 마시고 싶은 날도 분명히 있습니다. 살다 보면 도저히 참을 수 없을 때가 분명히 찾아옵니다. 이때는 사실 그냥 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진짜 너무 먹고 싶어서 죽을 것 같고 며칠 동안 계속 생각날 것 같거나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신다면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우리가 평생 안 마시고 살 수는 없거든요. 그 대신 규칙을 한 가지 정하자는 거죠. 바로 마실 때 인지하면서 반만 마시자는 겁니다. 이 인지한다는 것은 이 음료수가 건강에 안 좋고 다이어트의 방해 요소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강박이나 스트레스를 받자는 게 아니고요. 적당히 마시게끔 브레이크를 걸자는 겁니다. 제 생각을 통해서요. 이렇게 인지하다 보면 한 병 마실 거 반만 마시기가 조금은 쉬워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반만 마시고 내가 나중에 또 너무 힘들 때는 다시 마실 수 있다는 생각으로 먹어주는 겁니다.
저는 처음에는 반만 먹는다는 게 너무 아까웠습니다. 왜냐면 나머지 반을 버려야 한다는 거잖아요. 하지만 이 인지를 하면서 브레이크를 계속 거는 연습을 하다 보니까 그 반이 이제는 아깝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드린 액상과당, 즉 음료수를 현명하게 먹는 3가지 방법은요. 첫 번째는 차 마시기, 두 번째는 탄산수 마시기, 세 번째는 반만 마시기입니다. 저는 초고도 비만이었던 사람으로서 음료수를 무조건 금지, 무조건 안 돼, 이렇게 하는 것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생각과 행동은 결국 나중에 언젠가는 터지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다 금지하다가 나중에 쌓인 만큼 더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먹고 싶은 욕구를 어느 정도 충족시켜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인지하고 나름의 규칙을 정하면서 마시자는 것이죠. 그렇다고 강박적으로 하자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내가 조절할 수 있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본인만의 규칙을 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초고도 비만의 다이어트는 장기전이기 때문에 과도한 강박과 스트레스는 좋을 게 하나도 없으니까요. 그럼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